사실 뉴딜 정책의 핵심 키워드는 이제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로는 아까 발제에도 나왔는데 뭐 빅데이터, 인공지능, 그리고 이런 것들이 연결된 플랫폼, 그리고 또 이종 산업 간의 융합이라는 좀 단어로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정부에서 나오는 이런 뉴딜 정책을 우리 강원도에서도 이제는 발 맞춰갖고 빠르게 좀 선점을 해서 우리 강원도형 지역형 뉴딜 정책을 만드는데 우리가 좀 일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갖고 지금 강원도에서도 이에 발맞춰 갖고 지금 엊그저께 포럼에서 저희 도지사님께서 나오셔갖고 뉴딜 정책과 연계돼 있는 강원도의 역점 사업을 좀 발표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좀 뒷단에서 따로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제 통신망의 발달과 또 스마트폰의 이제 보급률 확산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매체를 아주 손쉽게 누구나 볼 수 있게 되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보가 순식간에 확산이 되고 또 유튜브 같은 또 새로운 매체가, 미디어 매체가 나타나면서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산업 트렌드가 형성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는 이런 쪽에 좀 중심을 두고 비대면, 코로나 사태 이후에 비대면 생활에서 우리가 좀 뭔가 캐치할 수 있는 우리 강원도만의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냐, 거기에 사회적 경제 영역이 어떤 방식으로 들어오면 좋겠냐, 요걸 한번 토론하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디지털 사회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좀 두 가지 정도로 좀 좁혀보자면, 하나는 관계, 의사소통 문제, 소통을 종전에는 되게 이제 일방향적인 그런 소통이었다고 한다면 관계에 기반한 쌍방향의 원활한 소통을 가능하게 하고 있다는 점이 하나 특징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굉장히 빠른 속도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우리 민족이 굉장히 빠른 빨리빨리 민족이기도 하긴 하지만, 디지털화가 이제 이런 두 가지 정도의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이게 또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접근성도 굉장히 좋게 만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쌍방향성, 신속함, 그리고 접근성 이런 것들 통해서 다양한 그 편의와 편익이 굉장히 증대되는 그런 측면들이 있기는 한데, 그런데 과연 그러면 이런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디지털화가 소통을 많이 증대시키고 있고 편의와 편익은 골고루 나눠지고 있는가, 이렇게 보면 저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아까 이제 김민정 선생님이 발제 과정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디지털화에 대한 좀 비판적 시각에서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는 편인데요. 왜냐하면 이런 디지털화의 긍정적인 편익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디지털에 대한 접근성이 높은 그런 그 계층들에게는 주어지지만 여기서부터 좀 배제되어 있는 접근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이 편익들이 돌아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이제 이 속도가 굉장히 너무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 디지털화의 속도, 이제 그것으로 인한 편익의 증가의 속도는 굉장히 빠른데 그만큼 그 편익으로부터 배제되는 속도도 엄청나게 빨라질 거기 때문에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도저히 쫓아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급속한 변화 속에서 저는 과학기술의 발전이 산업적인 측면, 기업적인 측면, 노동적인 측면 세 가지의 변화를 불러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산업적인 측면이라고 하는 거는 IT 기술의 기반을 갖고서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다양한 산업 분야가 인프라가 바뀌는 거죠. 거기에서 새로운 또 산업들이 형성이 되는 거고요. 4차 산업혁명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럴 때 국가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러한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을까? 미래의 먹거리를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접근을 갖다 하는 거고요. 그런데 거기서 활동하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과연 기업들이 공정한 경쟁 그리고 노동 존중의 그러한 활동을 벌이고 있을까? 그리고 그러한 건강한 기업들을 어떻게 육성할 수 있을까? 이러한 과제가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규제를 하면서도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이제 이러한 흐름이 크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이러한 산업을 뒷받침하고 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노동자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노동자들은 어떠한 포지션으로 이 변화에 대응을 해나가고 역할을 해야 될까?
엊그저께 지역균형 뉴딜 강원 포럼이라는 행사가 개최가 됐어요. 그래서 저희 강원도에서는 지금 총 5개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선도적으로 좀 한번 치고 나가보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온라인 디지털화가 첫 번째 분야고, 새로운 에너지 산업화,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촉진, 재난재해 대비 시스템 구축, 녹색 산업화 5개의 분야를 선도적인 뉴딜 사업으로 진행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2025년까지 여기 이제 도비를 집중 투자하고, 그러면서 이 안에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사업 분야에서 새로운 강원도만의 성장 동력을 좀 찾아보겠다. 그 성장 동력을 찾고, 그러면서 지역에서 일자리도 좀 창출하고 지역 경제도 활성화를 시켜보겠다라는 목표를 발표하게 됐습니다. 우리 강원도의 사회적 경제 영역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5개 분야에 ICT 기술과 뭔가 접목이 된다고 하면 많은 부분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저도 이제 막 강원도 특별보좌관으로 임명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앞으로 이번 포럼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강원도에서 추진하는 5개 산업 집중 분야의 사회적 경제 영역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또 어떻게 융합을 시킬 수 있는지 그 부분을 많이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플랫폼은 도구일 뿐입니다. 제가 풀고자 하는 문제가 안정적 일자리의 문제라고 하면 당연히 아, 그건 우리들도 할 수 있구나, 모여서 규정을 만들면, 예, 그런 자기 문제의식이 명확해야지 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모여서 가는 곳은 뭐 지원센터 같은 게 많겠죠. 그런데 그럴 때 우리 자신이 플랫폼을 도입해서 협동조합 사업을 주되게 할 것인가 정하셔야지 돼요. 그때의 플랫폼은 아까 가사 서비스 주문형처럼 사업용 플랫폼일 수도 있지만 대리기사처럼 정보를 공유하는 플랫폼일 수도 있고, 또 하나 우리 혼자뿐 아니라 다양한 협동조합들이 모여서 강원도 춘천에 노인돌봄, 그리고 가사돌봄, 아이돌봄 이런 곳이 모여갖고 주민들의 서비스를 신청받고 또 다양한 정보도 제공하는 통합 플랫폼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 모델은 짜면 된다. 하지만 내가 어떤 문제를 풀고 싶은가 일자리에 있어서 이런 게 명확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큰 문제는 저는 이제 디지털 격차의 문제, 내지는 디지털 소외, 배제의 문제에 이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거를 저는 사회적 경제가 주목했으면 좋겠다. 물론 그 ICT 기술을 포함해서 다양한 과학기술의 발전을 활용해서 우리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노력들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이제 제 그 성정상 그 말씀드렸었던 전자의 문제에 우리가 좀 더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근데 어쨌든 이제 디지털 격차라고 하는 게 이미 존재하고 있는 사회 현실이라고 하면 그런 문제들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건지를 제가 몇 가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첫 번째 문제는 언어의 문제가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말이 너무 어려워서 이제 아까 3대 말씀드렸잖아요. 어쨌든 우리 사회에서 공존하고 있는 그런 세대들인데 노년 세대들은 말이 너무 어려워서 이해하기가 어렵죠. 그리고 말이 바뀌는 속도도 너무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러니까 신조어들이 하루 지나고 나면 또 막 생기고 이러니까요. 도대체 이 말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디지털 사회와 관련된 다양한 말들을 상당 부분이 또 이제 외래어여서 바로 이제 직수입돼서 쓰이기도 하고 이런데, 이제 언어가 소통이 안 되면 디지털 사회의 장점이 관계의 확장, 소통의 확장 이런 가능성인데, 똑같은 언어를 쓰지 않으니까 기본적으로 소통이 잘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저는 어쨌든 급격한 세대 단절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을 거고, 근데 여기에 제가 약간의 혐의를 두고 있는 건데, 이게 좀 약간의 전문가주의적인 그런 혐의가 저는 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많은 분들이 디지털 사회의 용어를 나이 드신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용어로 계속 좀 정화시키는 그런 노력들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하나 들고요. 그다음에 아까 저희 어머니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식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 TV, 스마트폰, 기계들은 굉장히 똑똑해져서 그걸 쓸 줄 아는 사람들은 굉장히 편리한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곤혹스러운 일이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이 이런 것들을 좌절감을 느끼지 않고 어떻게 하면 쉽게 접근하게 할 것인지, 이런 문제들도 고민이 필요한 문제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비대면 수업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런데 비대면 수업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교육 기회를 평등하게 확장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물론 이제 이것도 전제가 깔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비대면 교육 기회에 접근할 수 있다고 하면, 그런데 실제 우리 이제 취약계층의 아이들 이런 경우들 보면, 이를테면 여력이 있는 가정의 경우에는 아이들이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는 것을 옆에서 케어해 주거나 지원해 주거나 이런 이제 부모님들이 계실 경우에는 학습 효과가 굉장히 높아질 텐데, 이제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동일한 교육이 제공된다 하더라도 학습 효과 이런 것들은 떨어질 수밖에 없을 거고, 경우에 따라 더 심한 경우에는 접근할 수 있는 기계, 이를테면 컴퓨터라든가 인터넷 환경이 안 좋은 경우에는 아예 접근이 불가능하거나 속도가 느려서 못 쫓아간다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실제로 그런 문제들이 일부 보고되고 있는 걸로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접근성의 문제를, 접근성에서 격차가 생기는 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문제들도 있는 것 같고요. 또 하나 속도의 문제인데, 저는 이 속도가 정말 너무 빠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 속도는 어떤 새로 나온 기기에 적응 좀 하려고 하면은 또 이제 바뀌어져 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될지 또 배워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게 이제 그런 적응력, 수용력이 높은 그런 젊은 층들에게는 되게 재미있는 놀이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이제 떨어지는 노년 세대로 갈수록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이 될 수밖에 없는데, 디지털 기술이 가지고 있는 이런 장점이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격차가 발생되고 배제되는 문제들을 어떻게 보완할 거냐, 저는 여기에 좀 더 착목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에는 일을 다시 정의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뭐 dejobbing의 시대다, 그러니까 고정된 일터가 종말이 되는 시대가 온다, 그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저는 어느 정도 공감을 하는데, 그런 고정된 일터라는 것이 사실 인류 역사상의 긴 역사로 보면 우리가 이렇게 산업사회에 들어서 대공장 시대가 열리고 그러면서 그 어딘가에 가서 출근해서 퇴근하고 그런 형식의 어떤 그런 일자리가 당연하다고 지금 생각할 뿐이지, 사실은 산업혁명 이후에 산업사회가 발달하면서 생긴 그 인류 역사에서 보면 굉장히 짧은 형태의 그 어떤 인간의 그런 삶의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그러면서 어쩌면 지금은 그 일의 모습이 변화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라는 저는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나타나는 플랫폼 노동의 모습도 우리 최영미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어떤 그런 어떤 산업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고정된 일터에 출근하는 가운데 여전히 불완전 노동은 존재했었고, 그 불완전 노동이 소수이다가 지금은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를 맞아서 어떤 그런 디지털 플랫폼이 가능하게 되면서 그런 불완전 노동들이 굉장히 광범하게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이 된 거죠. 그러면서 오히려 이런 지금은 이제는 그런 어떤 대공장에 아직은 아니지만 그래도 곧 어떤 대공장이나 그런 큰 기업에 출근해서 거기서 그 임금을 받아서 살아가는 모습이 아니라, 그 하나에 취직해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이 아니라 개인이 자신의 평생의 어떤 일의 포트폴리오를 쌓아가는 그런 어떤 시대가 될 거다. 어디 좋은 직장 취직해가지고 거기서 평생 살아가는 시대가 더 이상 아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에 저는 어느 정도 공감을 하고, 그것을 가속화시켜주는 것이 바로 디지털 그 transformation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서 어떤 생기는 괴리가 괴리 이전에. 그러면서 어떤 우리가 그런 어떤 일자리라고 했을 때 그런 대공장 형태의 일자리를 너무나 당연하게 보고, 사실은 한국형 뉴딜도 그런 문제가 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거기 뉴딜이라는 표현 자체가 이미 1930년대 미국에서 그 공황 이후에 그 대단히 실업에 대한 대응으로 SOC를 그 정부에서 막 밀어붙여서 이렇게 노동을 일자리를 창출해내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한국형 뉴딜이라는 표현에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마치 지금 이미 시대는 변하고 있는데 그런 그 대공황 시대의 실업을 해결하듯이 SOC를 통해서 디지털 분야에 일자리만 많이 만들면 문제가 해결되나? 이제 원래 정책 담당자들 그런 뜻은 아니었겠지만 뉴딜이라는 그 개념 속에서 저는 왠지 그런 시각이 아직도 작동하고 있다면 이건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지 않나. 이 속에서 일자리만 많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의 개념 자체가 변화하고 있다면 그러면 우린 일을 뭘로 볼 것인가? 예를 들면 우리는 현재 돌봄 노동이라든지 문화예술 노동 같은 것을 이 화폐 가치로 이렇게 화폐 가치로 잘 보상되지 않는 영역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불안정 노동인데 사실은 그 영역도 이 산업사회 이전에는 충분히 우리 아름다운 우리의 삶의 그 영역이었고 노동이란 표현이 그전에 없었겠죠. 일이었거든요. 단지 화폐로 보상되지 않는 그런 일자리가 아니다 뿐이지 충분한 일이거든요. 그럼 지금이라도 오히려 돌봄이나 예술 얼마나 사실은 우리가 얼마든지 가치를 높여서 화폐로 보상할 수 있는 건데 다만 그쪽에 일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경력 단절된 나이 드신 여성분들이 돌봄 영역이 특히 많죠. 그쪽에 잘 보상만 된다면 왜 청년들이 가면 안 됩니까? 왜 문화예술 종사하는 사람들은 꼭 그렇게 불완전하게 노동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제대로 어떤 그 화폐 가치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영역으로 우리가 그 일을 다시 일자리라는 표현보다는 일로 존중하고 일을 다시 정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게 있고요.
강원도가 디지털화가 늦었다, 기반이 약하다는 말은 조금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속도가 너무 빨라서 사실은 수도권 제외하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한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강원도는 제가 오기 전에 잘 이제 모르니까 그 자료를 좀 보니까 과기부에 그 왜 빅데이터 및 플랫폼 센터 사업이라든가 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지금 투자하는 걸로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디지털 기반을 만들고 하는 거는 이제부터 시작이고 오히려 강원도가 빨리 나갈 수 있다는 인프라 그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이제 일하는 사람의 문제예요. 플랫폼 노동자라고 하지만 사실은 워커, 되게 재미있는 게 ILO에서도 이제는 employee 피용자라는 말을 없앴어요. 그냥 워커로 일하는 사람이라고 이제 쓰자고 했거든요. 그렇다면은 앞으로 이런 파트타임이건 혹은 프리랜서로건 그 온라인 앱을 이용해서 오프라인이건 크라우드 워크건 이제 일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날 겁니다. 강원도엔 또 신도시들이 이제 도시도 만들어지고 하니까요. 이런 측면이 있고 또 하나 농산촌에 사시는 고령자들 그리고 이런 정보 이런 분들한테는 조금 더 그 온라인으로 더 좋은 서비스가 갈 수 있을까? 이분들이 그걸 이용할 수 있을까? 두 가지 과제가 있는 것 같아요. 노동의 과제와 복지의 과제. 그래서 저는 강원도는 오히려 첫 번째 적극적으로 지금 진행되는 산업정책을 사회적 경제와 연관시켜야지 된다. 사회적 경제도 파트너라고 인식을 하고 들어가야지 그냥 뭐 너희 뭐 하나 있니 n분의 1 이러면은 그 플랫폼 협동조합은 발전이 없다라고 사실 생각해요. 전 디지털 뉴딜에 굉장히 비판적인데 그 부분에서도 그 들어가는 몇 조 중에 단 100억도 사회적 경제 쪽으로는 배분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많다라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강원도가 지금 집중적으로 전략적인 협동조합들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즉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나 연대랑 손을 잡고서 전체 과제가 돌봄이라면 거기는 돌봄 노동자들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들에 대한 안정적인 일자리와 돌봄을 받는 어르신이나 취약계층에 대해서 플랫폼을 통해서 어떻게 상호 연관을 시켜줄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공유 플랫폼이라는 개념이 아주 중요하다. 강원도에 꼭 도입돼서 그걸 만들고 거기 따라서 일거리가 거래되고 복지도 할 수 있는 이런 식의 좀 전략 의제들을 만들고 그 플랫폼 협동조합을 하고자 하는 그 불안정 계층들에 대한 어떤 모일 수 있는 사업들 있죠. 그거를 우리 보좌관님이랑 강원도 사경센터가 내년도 전략 의제로 잡으시면 어떨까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있는 관련 부서하고도 좀 많이 얘기를 해보고, 그다음 그걸 정식으로 이제 저희가 건의문으로 좀 만들어서 도지사님께도 보고를 한번 드리고, 사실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강원도의 이 지리적 여건, 지리적 문제에 대한 것도 저도 정말 크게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에 있는 18개 시군하고도 또 아마 이런 공감대가 좀 형성이 돼야 우리 강원도에서 정책을 만들어서 끌고 나가는데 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같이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은 우리가 어떤 주어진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그렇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걸 우리가 이제 기술 결정론이라고 하는데 기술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라는 것은 결국 우리가 그 사회적 경제가 또 사람이 어떤 형식으로 이 기술을 활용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진 그런 사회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산업사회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그런 것 속에서 어떤 많은 고통들이 있었다면 오히려 디지털 transformation 통해서 오히려 소외된 인간의 노동이 더욱더 존중받고 또 인간이 노동하지 않아도 <laughs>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예술을 누리고 정치를 논하고 정말 그런 어떤 사회로 변화하는 그러한 쪽으로 우리가 바뀌어 나갔으면 좋겠고, 저는 사회적 경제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해내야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네.